안녕하세요. 프리미엄 휴식가전 파우제 디코어의 사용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을 사용하시기에 앞서 전원이 올바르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효과적인 마사지를 위해 엉덩이 끝까지 밀착해서 앉아주세요. 양쪽 어깨에 있는 에어셀을 어깨 위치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어깨 에어셀은 마사지 도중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리모컨을 통하여 원하는 마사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 상단에는 손쉽게 사용 가능한 자동 모드 버튼이 있으며 하단에는 원하는 부위를 선택할 수 있는 수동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자동 모드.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선택이 가능한 자동 모드 버튼이 점등됩니다. 9가지 마사지 코스 중 원하는 코스를 가볍게 선택하여 마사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 시작 전 보다 정확한 마사지를 위해 알림음과 함께 체형을 스캔합니다. 알림음이 울리는 동안은 체형을 스캔하는 중이니 몸을 뒤척이지 마시고 편안한 자세로 의자 깊숙이 앉아주세요. 알림음이 두 번 연속 울리면 자동으로 어깨 위치가 지정됩니다. 이때 리모컨 오른쪽에 어깨 위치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위아래로 어깨 위치 지점을 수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동 모드의 마사지는 10분 또는 15분 소요되며 코어 지압 코스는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동 모드 사용 중에는 다른 코스로 변경할 수 있으며 이때 정확한 마사지를 위해 다시 체형을 스캔합니다. 자동 모드 사용 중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제품이 동작을 멈추고 처음 위치로 돌아가서 종료됩니다. 안전을 위해 주변을 확인하신 후 종료해주세요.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면 제품의 동작을 멈출 수 있습니다. 비상정지 후에는 다른 버튼 조작이 제한되니 전원 버튼을 터치하여 기기를 종료해주세요. 리클라이닝 조절. 등 버튼과 footrest 버튼으로 전신 각도와 다리 각도를 편의에 맞추어 조절할 수 있으며 해당 버튼을 길게 누르는 동안 원하는 각도로 조절이 됩니다.
강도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마사지 휠의 강도와 팔, 다리 에어셀의 작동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히터 버튼을 누르면 히팅 시트의 온열 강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동 모드. 수동 모드를 통해 마사지 받고 싶은 부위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팔 버튼으로 팔 마사지를, footrest 버튼으로 다리 마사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무름 버튼을 누르면 주무름 기능이 작동하며 정방향, 역방향으로 주무름 방향을 설정하거나 종료할 수 있습니다. 주무름의 속도를 조절하고 싶다면 오른쪽에 위치한 주무름 속도 버튼으로 선택해주세요. 지압 버튼으로 한 번 더 깊게 눌러주는 지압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지압 방향을 위 또는 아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지압 기능 사용 중 아래에 위치한 지압 균형 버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서 오른쪽, 왼쪽, 원하시는 쪽을 선택하여 집중 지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드림 버튼을 누르면 두드림 기능과 함께 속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롤러 버튼은 코어 라인을 밀어주는 기능으로 전체, 상반신, 하반신 중 원하는 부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폭 버튼을 누르면 등 마사지 모듈의 양쪽 마사지 휠 간격을 조절하여 원하는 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동 기능 선택 시 어깨 위치 버튼을 위아래로 길게 눌러 등 마사지 모듈의 위치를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제품 사용을 위해 마사지 코스가 끝나거나 사용 시간이 40분을 넘기면 기능이 자동 종료됩니다. 제품 사용 중인 경우 각도가 유지된 상태로 종료됩니다. 이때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제품이 초기 위치로 돌아가서 작동을 종료합니다. 품격 있는 프리미엄 휴식가전 파우제 디코어와 함께 건강하고 편안한 휴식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